어? 그라피에서 화보 요청 왔어요.
그라피, 그라피는 잘하는 디자이너가 나가야죠. 주제는 뭐예요?
터틀넥 헤어스타일링이래요. 윤채원 점장님 스타일링 최고잖아요.
윤채원 점장님 프랑스에서 배우셨잖아요.
화보 촬영은 그때그때 대처도 잘해야 되는데.
점장님은 현장에서 강해요. 그라피에서 요구하는 거는 당연히 하고 점장님 스타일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전에 컬러 화보도 반응이 좋았어요.
아, 그럼 회의에 참고할게요. 대표님 컨펌 후에 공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아이디 살롱 윤채원 점장입니다. 경력, 아, 말하면 말모?
말모.
응, 말모. 처음에 이제 베이직부터 뭐 그 테크닉적인 것까지 다 여러 가지 배우다가 이천십사 년도 하고, 그리고 작년, 아, 이천십칠 년도 이렇게 두 번을 프랑스에 가서 업스타일 교육을 받고 왔습니다. 아주 비싼 거. 아, 저 아시아 최초로 저만 딴 걸로 알고 있어요. 디플로마를.
와.
자랑스러워. <laughs> 아, 오늘 컨셉 자체가 이제 겨울에 꾸안꾸, 우리 과장님 좋아하시는 꾸안꾸 해보았는데요. 뭐 뿌리 살리고 웨이브 넣고 머리 묶고 뭐 실비 꽂고 다 했지만 꾸안꾸, 꾸꾸꾸 다 했지만 이제 그런 스타일 해놓으면은 되게 편안하면서도 자연스럽고 그리고 약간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을 해봤어요. 아, 진짜 예쁘다. 그쵸?
응, 진짜 예쁘다, 진짜.
사진으로 남겨야 해.
그니까.
저 단발이 진짜 안 어울리는데.
너무 예쁜데?
아니에요.
아니, 잘 어울리시는.
누가 자르냐에 따라 달라요.
예, 진짜.
누가 자르지?
<laughs>
와,
커트가 제일 중요하죠.
그럼요.
대박.
고객님들이 샵에서는 이쁜데 집에 갔을 때는 다르다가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전 그게 싫더라고요. 집에서 손질이 편하게 무조건 해드리는데, 그래서 거의 막 핸드 드라이 정도 아니면 털어서 말렸을 때 딱 그 디자인이 나오게 해드리는 걸 제일 좋아해요, 저는. 음, 항상 그냥 즐겁게 촬영하는데 뭐 과장님도 계시고 작가님도 계시고 연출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항상 그냥 옆에서 즐겁게 분위기를 맞춰주려고 많이 도와주셔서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항상 즐겁게 촬영하는 것 같아요.
음.
점장님 그 스카프 너무 잘 어울려요.
또, 또.
영상에 소리 나가요? 쏘솔트 제품이에요.
네. 또
역시.
아.
그냥 거의 그냥 의자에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 보면은 저는 얼굴을 굉장히 집중해서 보는데 어떻게 하면 예쁘게 나올까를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네, 그게 굉장한 팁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을 정말 예쁘게 해줘야지, 멋있게 해줘야지 하면 그거보다 좋은 팁은 없는 것 같아요. 항상 그 사람을 보고 예쁘게 만들어주려고 노력하고 관찰하고. 다른 팁은 없어요. 연습하세요.
인성이죠, 인성. 네. 지나가다 쓰레기 줍고 이런 것도 인성 교육에 포함되겠지만 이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저분에게 왜 친절해야 되는지, 저분을 왜 반갑게 맞아줘야 되는지, 그리고 왜 웃어야 되는지, 뭐 그런 부분, 내가 왜 배워야 되며 이런 부분을 다 스스로 깨닫게 하는 부분이 인성교육이라 그 말 자체가 인성이 안 되어 있으면은 힘들지 않을까, 배움에 있어서. 아, 드셔야 됩니다. 이십 대 후반 정도부터는 일단 오메가 먼저 먹어야 되고 <laughs> 그 다음에 엽산은 여자분들은 꼭 챙겨 먹어야 되고, 그리고 비타민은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비 주사 맞으세요. 오만 원. 아까 위 안 좋다 하신 분?
아, 괜찮습니다.
자,
아, 이거 영양제예요, 약이에요?
영양제.
영양제. 어떻게 먹는 거예요?
영양제. 이건 스트레스 받을 때 먹는 거.
아, 그냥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그, 그때그때 먹는 거예요?
이제 요거는 같이 먹어도 되느냐.
기분에 따라 골라 먹는 거예요?
요거는 어, 이제 우울해.
기분에 따라 약을 약을 기분에 따라 뭐를 제일 많이 드세요?
그러면 스트레스 받을 때 먹는 거.
아니, 약을 기분에 따라 골라 먹는다고.
<laughs> 요거 요즘에 제일
<laughs> 아니, 약을 기분에 따라 골라 먹는다는 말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리고 간이 막 갑자기 얼굴이 노래졌을 때 간약, 그리고 오메가쓰리, 그리고 비타민, 그리고 혈당 낮춰주는 약.
내 얼굴이 환해진다니까 진짜. 먹으면. 사람들마다 이제 피부톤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얼굴 색에 맞는 컬러, 그러니까 옷을 입은 것처럼 딱 어울리는 컬러가 뭔지 한번 딱 맞춰보는 그런 시간도 가지고 싶고, 그리고 제가 공부하고 싶은 게 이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해서 헤어뿐만 아니라 이제 패션이랑 모든 걸 전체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makeover라고 하죠. 이제 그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디자이너라는 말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을 만드는 작업을 계속 하고 싶고 공부를 하고 싶고요. 그러면서 딱 이 사람을 보면 어, 채원이 했다라는 그런 느낌이 받을 수 있게 채원 스타일을 하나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고, 지금 현재 한국에서 많이 해외로 배우러 가거든요. 기술을 배우러 가는데 앞으로는 한국에 다 배우러 오는, 그냥 세계에 계신 분들이 이제 한국 기술이 너무 좋다 이런 거를 많이 알고 계시고 그런 걸 공부 많이 하고 교육을 많이 해서 전부 이제 한국에 배울 수, 배우러 올 수 있게 그렇게 만들고 싶어요.
음.
그래서 제가 계속 공부를 할 거고 계속 교육을 할 거고, 네, 배워가고 싶어요. 소개 더 해야 돼요. 윤채원입니다. <laughs>